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불의를 행하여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이게 되었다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들은 자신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으며 그리고 자신의 행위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만큼 큰 죄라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나는 그래도 다른 사람보다 그렇게 악하지 않아. 나는 그렇게 추악한 죄를 범한 것은 아니야. 예를 들면 살인을 하는 죄와 거짓말하는 죄의 무게는 다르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사람의 생명을 뺏는 것과 그저 말 한마디 좀 잘못하거나 과장하거나 좀 말을 사실과 다르게 한 것은 죄의 경중이 다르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 자신을 비교적 나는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의로운 사람이야, 이리 생각하는 것입니다. 또는 자신의 성실과 충성을 통해서 자신의 의로움을 인정받고자 하는 그런 욕망에 휩싸일 때가 있습니다. 주를 위하여 더 열심히 헌신함으로써 마치 자신이 좀 더 다른 사람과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려고 하는 것처럼 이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라는 것이. 이런 사람들이 범하기 쉬운 죄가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난하는 죄입니다. 바로 당시 유대인들이 그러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을 선민이라 여겼기에 이방인들과는 다르다, 차원이 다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자신들에게는 율법, 곧 하나님의 그 계명이 주어졌고 또 자신들은 그 약속의 징표인 할례를 행하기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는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죄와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분명히 확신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죄는 인간에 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것입니다. 죄는 내가 인간에게 어떻게 어떤 일을 행하였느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거나 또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부족한 그 모든 것은 죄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생각하는 죄의 경중과 달리 모든 죄는 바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아래 놓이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따라서 우리는 그 죄에 대해서 그 경중을 따져서 나는 그래도 저 사람보다는 악하잖아, 내가 그런 일까지 행하지 않아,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심판은 다를 거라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욱이 오히려 우리가 작게 생각하는 그 죄들로 인해서 우리는 더 죄 아래 머물게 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살인을 범하여서 감옥에 갇힌 사람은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쉽게 인정합니다. 그런데 작은 죄, 우리가 생각하는 작은 죄, 거짓말이라든지 다른 사람을 속인 거라든지, 그런데 들통나지 않아서 그냥 유야무야 뭐 넘어가는 죄, 이런 죄들은 오히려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이 밖으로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스스로 죄인이라 생각하지 않아 자신도 모르게 오히려 그 죄 아래 자신을 집어넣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쉽게 거짓말 많이 하잖아요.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또 저 사람이 알면 안 되니까, 그러면서 실상은 내 욕망을 쫓아서 내 생각과 내 계획이 옳다는 생각에 그것을 하기 위해서 때로는 과장하기도 하고, 때로는 있는 사실을 숨기기도 하고, 때로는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입을 닫고 말하지 않기도 하고. 그러나 이 모든 죄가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한 것이요, 결국은 이 죄가 우리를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 아래 놓이게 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죄의 경중을 따질 것이 아니에요. 그 사람은 나보다 더 악해, 그 사람 나보다 더 못해, 이것을 따질 게 아니라는 것이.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 앞에 우리는 철저히 낮아지고 깨어지고 회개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